오는 2033년 전력화 예정인 한국형 경항공모함에 미 F-35B 해병대용 수직이 착륙 스텔스 전투기 선정이 유력한 가운데 국내 방위산업계에서 경항모에 탑재할 해군용 한국형 전투기 네이비 개발을 검토 중인 것으로 확인됐다. KF-X는 오는 2026년 개발 완료 예정이어서 파생형인 KF-X 네이비 개발도 불가능하지 않다는 게 업계와 군사 전문가들의 판단이다. 19일 업계와 군사 전문가들에 따르면 현재 KF-X 개발과 동시에 KF-X의 파생 버전인 KF-X 네이비 등의 개발이 검토되고 있다. 예산이나 기술적 측면에서 KF-X 네이비에 승산이 있다는 전망까지 나온다. 미국에서 개발된 최신의 스텔스 전투기인 F-35는 공군 버전이 F-35E, 해병대용 버전 F-35B, 해군 버전 F-35C로 나눠져 있다. KF-X 네이비는 F-35의 F-35C에 해당되는 셈이다. KF-X 네이비가 개발될 경우 한국형 경항모 함재기 선정이 유력한 F-35B와 경쟁 구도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앞서 국방부는 지난 8월 10일 2021에서 2025년 국방중기 계획을 발표하면서 F-35B급 탑재가 가능한 3만 톤급의 경항모 개발을 공식화했다. 군은 올해 말까지 한국형 경항모 개념 설계를 마무리하고 내년부터 기본 설계에 착수, 2030년대 초 전력화할 계획이다. 한국형 경항모는 미국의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과 외형이 유사할 것으로 전망된다. 한국형 경항모 사업이 순항할 경우 미 F-35B가 함재기로 선정될 가능성이 높다. 해병대용으로 개발된 F-35B에 수직이 착륙 기능이 있어 현존하는 전투기 중 유일하게 경항모 이착륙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한국형 경항모에는 F-35B 10여 대가 탑재 가능한 것으로 전해졌다. 그러나 F-35B의 높은 가격과 낮은 무장 능력 때문에 F-35B가 탑재된 한국형 경항모는 값비싼 애물단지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다. F-35B의 명백한 장점은 수직이 착륙 기능이지만 이 기능을 위해 크고 특수한 엔진을 장착하면서 값은 비싸지고 무장 능력과 기동성 등이 희생됐다는 지적이다. 군은 지난 2014년 차세대 공군 전투기로 F-35E를 선정하면서 40대를 7조 4천억 원에 구매하기로 계약했다. 이후 각국에서 주문 물량이 많아지면서 F-35E 대당 가격은 현재 1,000억에서 1,500억 원 선, F-35B는 2,300억에서 3,000억 원 선을 오가는 것으로 파악된다.
군 당국은 향후 공군용 F-35A 20대, 경항모용 F-35B 20대를 추가 수입할 계획으로 관련 예산을 8조 원가량으로 추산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그러나 영국이나 터키, 이탈리아 등 F-35B 구매 의향국들이 F-35B 구매량을 축소하거나 구매 계획을 취소해 향후 F-35B의 대당 단가가 더 높아질 것이라는 전망마저 나온다. 경항모용 예산 중 F-35B 구매의 예산만 5에서 6조 원에 육박할 수 있다는 것이다. 여기에 선체건조 예산, 항모용 최신예 헬기 예산 등을 더하면 경항모 예산이 10조 원에 육박하게 된다. 10조 원이면 경항모가 아니라 F-35C를 운용하는 정식 항공모함을 운용할 수 있는 액수다. 이에 경항모를 정식 항모로 개발할 가능성과 함께 함재기 후보 범위가 KF-X 내비 또는 F-35C 등으로 확대되는 것이다. 시제기도 안 나왔는데 F-35A 취소, KF-X로 대체하자 방사청의 김칫국. 노후 전투기 교체로 생긴 전력 공백을 채우려던 차기 전투기 도입 사업이 이상한 방향으로 흐르는 모양새다. F-35A 추가 도입을 취소하고 공군 전력 공백을 KF-X로 메우자고 방위사업청이 제안했다. 방산업계에서는 KF-X를 해군 경항모 사업에 집어넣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왔다. F-35A 60대, F-35B 20대 체제 계획 사실상 무산. 2019년 11월 F-35A 단가가 8천만 달러 이하로 떨어졌다는 록히드 마틴의 발표가 나왔다. 2014년 3월 한국이 F-35A 도입 계약을 할 때 책정한 가격의 절반 수준이다. 지난해 5월부터 20대의 F-35A 추가 도입을 추진하던 공군의 반가운 소식이었다. 록히드 마틴에 따르면 이 밖에도 수직이 착륙이 가능한 해병대용 F-35B도 1억 130만 달러, 함재기로 개발한 F-35C도 9,440만 달러로 단가가 대폭 내렸다. 2020년 8월에는 문재인 정부가 경항모 사업을 전격 추진한다고 밝히면서 20대의 F-35B도 추가 도입할 것으로 알려졌다. 공군 F-35A 60대, 해군 경항모에 탑재한 F-35B 20대 규모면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도 함부로 덤빌 수 없는 전력이기에 군은 물론 국민들도 큰 기대를 걸었다. 그런데 최근 F-35A 추가 도입 계획이 사실상 백지화됐다는 주장이 나왔다. 한기호 국민의힘 의원이 20일 밝힌 데 따르면 방위사업청은 지난 6월 FX 2차 사업을 청와대에 보고했다.
방사청은 보고에서 F-35A 대신 경항모 도입을 위한 F-35B 20대를 먼저 도입해야 한다면서 F-35B는 F-35A에 비해 성능이 떨어지므로 그 전력 부족은 KF-X로 대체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한 것으로 전해졌다. F-35A 도입과 경항모용 전투기 도입은 별개 사업이라고 말했던 지난 8월 국방부의 설명과도 전혀 달랐다. 경항모 앞세워 KF-X 끼워넣기 공군 전력 공백 방치하려나. F-35A 추가 도입 백지와 공군 전력 공백을 KF-X로 메운다는 방사청 보고를 두고 2026년까지 설계도 속 전투기만 믿고 현재의 전력 공백을 그대로 놔둔다는 것은 위험하다는 것이 군 안팎의 우려였다. 한국국방연구원의 2015년 조사에 따르면 공군의 적정 전투기는 430대다. 공군은 2019년 말까지 F-5 계열 전투기 120대, F-4 계열 전투기 40대를 퇴역시켰다. 그 자리는 FA-50 경공격기 60대와 F-35A 전투기 40대로 대체했다. 2025년에는 마지막 남은 F-5 계열 전투기 60대도 모두 퇴역시킬 계획이다. 키더는 2015년 현재 전투기는 420대지만 도입한 지 40년 넘는 전투기가 많아 2025년이 되면 전투에 투입할 수 있는 전투기가 300대까지 줄어들 것이라고 경고했다. 키더의 지적처럼 전투기 전력을 당장 확충하지 않으면 2025년에는 300대로 줄어든다. 때문에 공군은 급한 대로 숫자는 적어도 더 큰 억지력을 발휘할 수 있는 F-35A 도입을 서둘렀다. 그런데 방사청이 경항모형 전투기 도입부터 먼저 하겠다고 청와대에 보고한 것이다. 공군 F-35A 도입 취소여 KF-X 내비 개발 주장까지. 이 와중에 한 매체가 경항모가 아닌 대형 항모를 건조하자는 방산업계와 군사 전문가들의 주장을 전했다. 이 매체는 지난 19일 국내 방산업계가 경항모에 탑재할 해군용 KF-X 개발을 검토 중이라며 2026년 개발 완료할 예정인 KF-X의 함재기 파생형도 함께 개발하자는 주장을 전했다. F-35A보다 가격이 1.5배 이상 비싼 F-35B를 살 돈으로 차라리 대형 항모를 건조하고 여기에 탑재할 KF-X 내비를 새로 개발하면 비용이 적게 든다는 주장이었다. 한국국방안보포럼의 신종우 사무국장은 KF-X 내비를 두고 시제기도 아직 나오지 않은 KF-X의 함재기 파생형 내비를 개발한다면 항모 건조 사업과 개발 일정이 어긋날 것이라며 부정적 반응을 보였다.
군사 전문가들 이곳저곳에 KF-X 밀어넣으려는 카이 의심스럽다. 자주국방 네트워크 신인균 대표는 F-35A 대신 KF-X라는 구도를 꾸준히 부각시키는 것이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의지가 반영된 것 아닌가 의심했다. 카이는 1999년 10월 김대중 정권이 산업구조조정이라는 명목 아래 대우우주항공, 삼성우주항공, 현대우주항공을 강제로 통폐합해 만든 기업이다. 문재인 정부 들어 카이 사장을 지닌 김조원씨가 청와대 민정수석이 되면서 카이의 위상은 높아졌다. 그러나 실적은 만성 부진이다. 당초 카이는 T-50의 미국 수출, 수리온이 해외 수출로 급성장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최근 3년 동안 수출 실적은 전무하다. 비싼 가격이 발목을 잡았다. KF-X 개발에 참여하기로 했던 인도네시아는 개발 분담금 5천억 원 지불을 중단하고 오스트리아에서 중고 타이푼을 도입하려 한다. KF-X 인도 시기가 늦어진 것이 문제였다. 익명을 요구한 한 군사학과 교수는 최근 UH-60 헬기 성능 개량 사업이 갑자기 백지화되고 대신 수리온 도입이 결정됐다. 해병대 무장 헬기도 AH-64 아파치를 도입할 것으로 전망됐으나 마린온 개량형이 채택됐다면서 F-35A 추가 도입에 KF-X가 끼어든 것이나 경항모를 대형 항모로 키워 KF-X 내비를 개발하자고 선동하는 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보인다고 주장했다. 해군 경항모는 강습 상륙함 역할 KF-X 내비 들어본 적도 없어. 경항모 계획을 중대형 항모 계획으로 바꾸고 F-35B 대신 KF-X 내비를 탑재하자는 계획과 관련, 해군은 KF-X 내비니 대형 항모니 하는 이야기는 금시초문이라고 답했다. 해군 관계자는 현재 추진 중인 경항모를 미국 항공모함과 같을 거라고 생각하면 오해라며 해군이 계획하는 경항모는 미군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을 역할 모델로 삼고 있다고 설명했다. 즉, 미 해병대가 기존의 AV-8B 해리어의 공격기를 대체하고자 F-35B를 채용했듯 한국 경항모도 F-35C가 아니라 F-35B를 탑재해 육상 전력을 지원한다는 설명이었다. 그러면서 어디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KF-X 내비니 중대형 항모니 하는 주장이 해군에서 먼저 나온 것은 아닌 게 확실하다고 이 해군 관계자는 강조했다. 경항모 때문에 뒤죽박죽된 스텔스기 도입. 정부가 경항모 사업을 위해 수직이 착륙 F-35B를 도입하기로 하면서 기존에 도입할 예정이었던 F-35A 대신 KF-X를 배치하겠다는 계획을 청와대에 보고한 것으로 19일 알려졌다.
항모용으로 제작된 F-35B는 전투 행동 반경이 F-35A의 75% 수준이다. 이 때문에 A형 대신 B형을 도입하면 전력의 공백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이를 아직 시제품도 나오지 않은 KF-X로 메우겠다는 것이다. 국민의힘 한기호 의원에 따르면 방위사업청은 지난 6월 FX 2차 사업과 관련된 추진 계획을 청와대에 보고했다. 방사청은 이 보고에서 최근 여건이 변화해 경항모급 대형 수송함 탑재용 전투기를 우선 확보 추진할 필요가 있다며 F-35B의 전투 능력이 기존 도입하려 했던 F-35A보다 떨어지므로 부족 요소는 KF-X 등으로 대체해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했다. 경항모 도입을 이유로 40대만 도입한 뒤 나머지 20대는 F-35B로 대체하겠다는 것이다. 군에서는 대통령 공약인 경항모 도입 때문에 전투기 도입 계획이 차질을 빚게 됐다는 말이 나왔다. 정부가 F-35A 대신 F-35B를 도입하려는 이유는 경항모 탑재용 수직이 착륙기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공군용인 F-35A는 긴 활주로가 필요하지만 F-35B는 수직이 착륙 기능이 있어 항모용으로 적합하다. 하지만 복잡한 엔진 때문에 무장 능력이 F-35A보다 현저히 떨어진다. 무장창이 좁아져 소형 폭탄밖에 탑재하지 못한다. 가격도 B형이 A형보다 30%가량 비싸다. 더 비싸고 무장 능력이 떨어져 F-35B를 도입하면 기존 계획보다 공중 전력이 저하될 수밖에 없다. 군 관계자는 F-35A의 항속거리와 무장 등을 감안해 북한 핵미사일을 겨냥한 킬 체인 전략을 세웠는데 F-35B로는 이를 완벽히 수행하지 못할 수 있다고 했다. 이에 따라 군은 전력 공백을 KF-X 등으로 보강하겠다고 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또한 실행엔 기약 없는 상황이다. 군은 내년 상반기 KF-X 시제기를 완성하고 5년간 지상 비행시험을 거쳐 2026년까지 전력화하겠다는 계획이다. 그러나 군 안팎에서는 이 계획 자체에도 회의적인 얘기가 나오고 있다. 신종우 한국국방안보포럼 전문연구위원은 미국 등 전투기 선진국들도 신형 전투기를 만들 때 전력화가 장기화되는 경향이 있다며 KF-X 사업 역시 계획대로 추진된다면 좋겠지만 전력화는 기약 없는 상황이라고 했다. KF-X는 4.5세대 전투기이지만 F-35A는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이다. 급수가 다른 전투기를 대체 수단으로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다는 게 군의 일반적 시각이다.